하나, 둘, 하나.
관장님, 저 운동 포기하겠습니다.
자식이! 포기란 단어는 절대 꺼내지 마.
아, 왜요?
아직 김장철은 아니니까. 이 자식이! 갑자기 그만둔다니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?
얼룩말이요.
아, 재미없어. 아, 어, 재미없어. 나 왜 이렇게 재미, 재밌어요? 이거 재밌어요. 이거 재밌어. 아, 나, 아니, 아니, 어, 나 왜 이렇게 재미가 없지? 아, 아, 어떻게 신성한 무대에서 이런 걸 할 수가 있지? 아, 아 진짜, 아유, 내가, 아, 내가 좀 이상한 건가? 아, 아 방금 장례식장 갔다 와서 그런가? 아, 재미가 없. 어, 다시 봐야겠다. 아우, 제대로 봐야지. 어.
이 자식이! 너 돌았어? 돌았냐고!
아, 돌아버리겠네 진짜. 아, 저 완전 도라이 아니야. 뭐 하는 거야 진짜.
아저씨 왜 그래요?
아니, 제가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요. 아, 제가 웃으러 왔는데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가지고. 아, 지금 수명이 조금씩 줄어드는 느낌이에요 진짜. 좀 웃겨주시면 안 돼요? 부탁드릴게요.
아, 그게 지금 시작이고 재밌는 거 뒤에 나오거든요. 뒤에?
아, 뒤에 나와요?
예.
예. 아, 저 뒤에 나온대요. 뒤에. 예. 예, 조금만 참으세요. 예, 좀 화나도 예, 뒤에 나온대요. 예. 기대할게요. 진짜 기대할게요. 진짜. 아, 근데 왜 이렇게 기대가 안 되지? 아, 아, 진짜 뭐야. 아, 진짜.
이 자식이!
뭐 이 자식아!
아,
뭐 이 자식아!
아저씨한테 한 거 아니에요.
내가 기분이 나쁘잖아, 기분이! 뭐 대사가 이 자식이밖에 없어! 계속 이 자식아, 이 자식아!
너,
진짜 뭐야?
너 왜 갑자기 운동을 그만둔다는 거야?
여보세요?
저희,
예, 거기 경찰서죠? 예, 여기 사기 공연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요. 공연이 완전 쓰레기예요.
아,
대사가 이 자식이밖에 없어요. 예, 예, 빨리 오세요. 아,
아 아저씨.
아 하세요. 어차피 연행될 거니까. 이 자식이 한 번만 더 해봐, 진짜. 머리털 다 뽑아버릴 거야, 진짜.
내 이놈!
제발.
해, 그냥 해, 해. 너 지금 네가 갈 데가 아니라는 건 너도 알고 있잖아.
제가 간다고 몇 번을 말했습니까? 예?
다시 한번 생각해봐. 넌 지금 가면 안 된단 말이야.
생각해봐도 어쩔 수 없습니다. 제... 아니 뭐 하세요?
아니, 이게 더 재밌어가지고요.
아, 아 그게 뭔데요?
그것이 알고 싶다요.
아, 그거 시사 프로잖아요.
시사가 더 웃겨요.
아,
어떻게 개그보다 시사가 더 웃겨.
아,
아, 김상중 웃기네. 그런데 말입니다. 어우, <laughs> 아, 웃기네. 그런데 말입니다.
아,
저들은 개그맨인 걸까요?
아, 진짜. 아저씨 때문에 완전 망쳤잖아요.
망했어요.
아니, 나 때문에 망했다고요?
예.
예.
어, 진짜, 어, 나 그럼 갈게요. 아, 아니, 아니, 내가 아, 옆에 통닭집 가 있을게요. 예.
아, 진짜. 아, 빨리 나가요.
예, 아, 예, 아, 말, 예, 예약하고 있을게요. 예약하고.
아,
아, 뭐야.
아, 진짜. 아니고, 이런데 말입니다. 아, 이게 얼마나 웃긴데. 아, 통닭집 가서 소주 한 잔.
야, 그냥 해, 그냥 해, 그냥 해. 그냥 하자, 그냥 하자.
네.
하자. 네가 정 가야 되겠다면 날 이기고 가라.
좋습니다. 그럼 남자답게 한판 붙죠?
그래, 한번 붙어보자.
자, 붙어, 붙어,
붙어, 붙어, 붙어, 붙어.
이야! 너네 미쳤어! 완전 미쳤다고!
아, 진짜 아저씨!
아저씨!